한국연구재단과 함께하는 즐거운 이동과학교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과학교실 온라인 멘토링 강의를 맡은 박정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갑천중학교 삼 학년 정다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갑천중학교 삼 학년 김정현입니다.
오늘은 조선 후기 대일관계사에서도 중요한 부분인 통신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학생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의 주제인 통신사가 이 역사 교과서, 중학교 역사 교과서에 어떤 식으로 소개가 되어 있는지 제가 확인을 직접 한번 해봤어요. 먼저 임진왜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칠 년간에 걸친 일본의 침략전쟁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조선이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정권이 바뀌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막부가 등장을 했다라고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에도막부가 조선에게 관계를 회복하자, 우리 국교를 회복하자라고 먼저 요청을 했고 조선은 받아들였고 그래서 통신사를 파견했다. 그리고 이 통신사는 다양한 문화적 교류 혹은 경제적인 교류를 이끌어낸 어떤 중심이 되었다라는 식의 설명이 보여요. 어, 물론 이 국교 회복의 시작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에도막부가 등장하면서부터 시작이 돼요. 이들의 이 외교 정책이, 이들의 국교 회복 의사가 곧바로 조선에 전해져서 조선이 곧바로 또 승낙을 했느냐? 그건 아니었어요. 바로 스시마라고 하는 대마도를 통해서 이 의중이 전달이 되는데 에도막부가 스시마에게 어, 통신사 파견을 요청해 라고 말로 전달을 했고 스시마도 그것을 조선에 와서 말로 전달을 합니다. 조선은 스시마의 그러한 요청을 받아보고 아, 지금 국교 회복 요청이 막부를 핑계로 해서 막부의 권위를 빌려서 그냥 스시마가 독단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는 말이구나. 빨리 무역을 하고 빨리 안정을 찾고 싶어 하는 마음에 막부라는 핑계를 대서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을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이 역으로 스시마에게 어떤 새로운 조건을 제시를 해요. 두 가지 조건이었는데 한 가지는 국교 회복을 정식으로 요청하는 막부 명의의 문서를 가지고 와라. 말로 이야기를 하지 말고 문서를 가지고 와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제 두 번째는 임진왜란 당시에 이 조선의 왕릉을 범한 죄인을 압송해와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 이 국교 회복 요청에 앞서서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한 조선의 조치를, 어, 종합을 해보면 지금 이 국교 회복의 기회인 거는 같아요. 그런데 일본의 내부 정세는 아직 불안정해요. 그리고 막부 쇼군의 의중 또한 불투명해요.
그래서 조선은 국교 회복의 기회를 일단은 잡아야 했기에 당장 딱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제시를 했고, 그리고 조건도 그 막부의 쇼군의 의중을 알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조건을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그것을 수용을 하고 어 이제 드디어 국교 회복 교섭에 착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교 회복에 들어간다고 해서 조선이 통신사를 바로 파견을 했느냐라고 본다면 아니었어요. 통신사가 아니라 회답 겸 쇄안사라고 하는 어, 또 다른 새로운 명칭의 사절단을 파견하는 것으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 회답에는 조선의 외교적인 전략이 굉장히 어, 담겨 있었어요. 즉 막부에서 먼저 국교 회복 요청을 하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회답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쇄안의 경우에는 어, 일본에 대한 외교적인 전략이기보다는 조선 내수용이었어요. 조선 국내적으로 어, 임진왜란 중에 일본으로 끌려갔던 조선인 포로를 쇄안해 온다, 데리고 온다라고 하는 정치적인 전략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기는 특히 선조의 의지가 강력하게 반영이 되어 있었는데, 임진왜란 당시에 선조가 뭐 한양을 잘 지키고 맞서 싸우지 못했죠. 한양을 버리고 의주까지 도망을 갑니다. 그렇게 실추된 자신의 신뢰를 회복하려고 하는 기회로 여기서 삼고자 합니다. 일본에 이제 잡혀간 조선인 포로를 데리고 오겠다라고 하는 명분까지 함께 잡은 것이 이 회답 겸 쇄안사였어요. 임시적인 사절을 보내면서 일단 국교 회복하기까지 시간을 조금 번 셈이죠. 그래서 이 시간을 번 조선은 이 불안정한 일본 정세에 대비를 하기도 하고 또 국교 회복을 공식화하지 않고 외교적인 다양한 선택지를 계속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천육백칠 년 이후에 조선은 총 세 차례 회답 겸 쇄안사를 파견을 하는데, 삼 차 회답 겸 쇄안사가 조선에 돌아온 이후에 인조가 이들에게 일본의 사정이 어떠하냐라고 물어봐요. 그 중에서 정립이라고 하는 인물이 대답을 하는데, 어, 아침 저녁으로 이 내부에 변란이 일어날 것을 굉장히 대비를 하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도요토미 일가를 제압을 하긴 했으나 여전히 일본 내부는 어수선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쟁의 여지는 더 이상 없을 것이라고 판단을 해서 천육백삼십육 년에 처음으로 조선 후기 통신사가 파견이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 국교 회복의 과정 속에서 보인 조선의 입장을 정리를 쭉 한번 해봤는데, 어, 여기까지 혹시 질문이 있는 학생은 질문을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정부가 바뀌었다는 이유로 갑자기 일본이 침략지였던 조선한테, 아니, 우리나라한테 국교 회복을 요청한 정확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외교적인 물론 부분도 있었지만 일본 내부의 정치적인 어떤 의도도 있었어요. 반대 세력을 잠재울 만한 어떤 즉각적인 계기가 필요했던, 어, 탓에 이제 에도 막부는 이제 어, 이제 조선과 국교를 회복을 하자라고 결정을 하게 된 것이었죠.
히데요리가 진짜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는 정확한 기록이 없는 건가요?
네, 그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정말 죽었다, 이런 기록은 살펴보, 어, 보이진 않고 확실히 그때 이 그들의 조직, 군사 조직을 확실히 패망을 시켰다 정도이지 히데요리가 죽었다 안 죽었다라는 확실한 기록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이어서 계속 한번 살펴보면 이 에도막부의 입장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이 반대 세력을 잠재울 만한 즉각적인 계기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조선의 국교 회복을 요청을 했고, 조선의 입장은 우리 지금까지 살펴봤던 대로 어, 국교 회복의 정당한 명분을 획득하는 동시에 일본 정세를 파악할 만한 시간이 필요했죠. 근데 이러한 각국의 입장, 조선의 입장과 에도 막부의 입장이 서로 직접 연결된 것이 아니라 스시마를 통해서 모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중간에 입장에 처한 스시마가 당연히 이제 일본에 속해 있으니까 에도 막부의 입장을 대변을 해야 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조선의 요구도 잘 들어줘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급기야 스시마가 조선과 막부의 외교 문서를 중간에서 위조를 합니다. 근데 결국 다, 어, 드러나요. 드러나서 나중에 막부의 문책을 받기는 하지만 이 당시에 국교 회복을 매개한 스시마의 어떤 공로가 있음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참작을 해줍니다. 그래서 결국 이 국교 회복, 임진왜란 이후부터 통신사가 파견되기까지 어떤 과정이 교과서에서 보이는 것처럼 어떤 일본의 새로운 정권이 교체되었기 때문에, 뭐 일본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뿐만이 아니라 조선의 입장, 조선의 어떤 외교적인 필요와 정치적인 필요도 있었고 스시마의 전략적인 판단 역시 있었다. 그래서 이것이 모두, 어, 반영이 된 종합적인 결과가 통신사 파견이었다. 그래서 그렇게 파견된 천육백삼십육 년 첫 통신사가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의 그 행렬도가, 어, 남아있어요. 이 천육백삼십육 년의 사절단은 총 인원 사백칠십오 명, 거의 오백 명에 가까운 인물들이었고 왕복 기간이 총, 어, 약 백사십 일 정도 됐어요. 부산을 천육백삼십육 년 시월 육일에 출발을 했다가 두 달이 걸려서 가서 에도에 체류한 기간은 이십사 일이었어요. 에도에 체류한 기간 동안은 이제 조선의 이제 정사가 가지고 간 국왕의 외교 문서를 전달을 하고 그것을 본 이 막부의 쇼군이 답서를 써줘요. 그 외교 문서를 주고 받아오는 그게 가장 중요한 외교 의례였고 뭐 그 밖에 다양한 여러 교섭을 하기도 했죠. 이 통신사도 물론 일본의 정세를 탐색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을 탐색했느냐가 좀 다른 포인트예요. 회답 겸 세한사 당시에 아, 지금 국교 회복을 할 만한 상황인지 아닌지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워서 일본 정세를 봤던 것과는 달리 굉장히 일본을 여행하듯이 이때부터 다니기 시작했던 거죠. 특히 십팔 세기 들어서는 정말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 통신사로 간 조태혁이 일본에 가서 일본인 화가였던 가노 스네노부라는 인물을 만나요.
그래서 그의 초상을 이제 일본인이 그려주고 그것을 받아서 선물로 가지고 돌아와서 그것이 지금까지 전해져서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이 되고 있어요. 또 하나 대표적인 문화적인 교류가 바로 필담 창화집이라는 것이었어요. 필담으로는 서로 의사소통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말로 하지 못하는 거를 글로 써서 잘 정리해서 예쁘게 책으로 만든 것이 이 필담 창화집이에요. 통신사의 어떤 문화적인 교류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강연 내용 중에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파견한 외교 사절단도 있나요?
한두 차례 정도밖에 없고 그것도 거의 임진왜란 직후에만 몇 차례 있었고 그 이후로는 거의 끊깁니다.
일본의 정세가 혼란스러울 때는 해답 겸 세한사가 파견됐다 들었고, 일본의 정세가 안정됐을 때는 통신사가 파견됐다고 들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회답 겸 세한사는 일단 세한, 조선인 포로들을 일단 세한하는 데 큰 목적이 있었다. 그렇지만 통신사는 그러한 세한의 목적이 이제 주로 있지는 않았고 정말 이 막부의 쇼군이 새로 즉위할 때 파견이 되는 어, 사신단이었기 때문에 그 즉위를 축하하러 가는 목적이 가장 컸다라고 이제 서로 다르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선통신사는 한 번 갈 때마다, 한 번 일본에 방문을 할 때마다 왕복 약 한 백사십 일 정도의 시간이 걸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여정에 참여하게 되는 조선통신사의 구성원들은 어떠한 선발 기준으로 뽑혀서 이 먼 길에 참여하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일본어를 굉장히 능숙하게 잘하는 사람이라면 좋겠고 또 어떤 굉장히 외교술에 능한 사람이면 좋겠고 하는 식으로 어, 그때마다 달랐어요. 근데 그럴 때 이 예조라고 하는 조선의 외교를 담당하는 어떤 기구에서 적당한 사람을 추천을 하면 이제 국왕이 이것을 보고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합니다.
사오백 명의 인원이 일본까지 이동하는데 경제적 손실이 있었는지, 그리고 경제적 손실이 있다면 그것까지 감수하면서 얻는 정치 외교적 이득이 얼마나 됐는지 궁금합니다.
조선이 판단하기에 그렇게 어, 평화의 사절단을 파견하는 데 드는 비용과 우리가 이들과 나쁜 관계를 맺어서 결국 전쟁까지 이를 수도 있는 상황 속, 상황에 들 수 있는 비용을 비교했을 때 평화를 유지했을 때 드는 비용이 훨씬 더 적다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절단을 계속 유지를 한 것이죠. 한 번 전쟁을 겪어봤기 때문에 그것을 또 겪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비용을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계속적으로 이제 파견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지금까지 이제 수업 내용, 어, 강연 내용에서 소감 한마디씩 하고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뭐 통신사에 대해서 그냥 표면적인 의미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이 강의를 한번 들으니까 임진왜란 이후부터 통신사가 파견되는 과정까지 그 배경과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뿌듯하고 이제 어디 가서 통신사 잘 안다고 <laughs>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엔 내용이 어려웠지만 선생님이 깔끔하게 정리를 하, 해주셔서 통신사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뭐, 뭐 통신사를 포함해서 뭐 조선시대사 혹은 뭐 한국사에 대해서 더 깊은 관심을 가지면서 네, 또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어, 한국연구재단과 함께하는 이동과학교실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